네, 이렇게 큰 환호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기자분들께서는 많이 찍어주시되 안전에 유의하면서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띄어 있는데도 벌써 이렇게 반응이 좋습니다. 저희 그럼 위촉식 진행을 위해서 차관님과 사장 직무대행님 모두 중앙으로 모셨고요. 자, 먼저 장미란 차관님께서 귀하를 한국관광 명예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서영충 한국관광공사 사장 직무대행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차관님하고 사장 직무대행님은 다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네, 정말 세심하신 우리 보검 씨. <laughs> 네, 또 환한 미소와 함께 이 순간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한 인상을 주는 영상이고요. 또 이어서 숏필름은 한국 여행 중
한국에 온 걸 환영해. 너도 한번 해볼래?
여러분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감사합니다.
와, 소문으로 듣기에도 오늘 인천공항이 바글바글 하다고 합니다. 벌써.
정말요.
네.
그러면 저 하나 더 하고 싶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돼요. 그냥 저만의 개인적인 위시리스트여가지고.
메모하세요, 여러분.
아닙니다. 이거는 딱 한국 도착하면 이제 기내에서 음악이 흘러나와요. 그때 On My Way가 나왔으면 좋겠는 바람이.
와, 저희 혹시 여기 공항 관계자분 안 계십니까?
근데 또 공교롭게도 인천공항의 또 홍보대사님이 아이유시더라고요.
Oh my.
그래서 뭔가 On My Way와 아이유님의 음악이 또 같이 틀리면 한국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감미롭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플레이리스트가 풍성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홍보대사님, 정말 홍보대사로서의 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좋은 아이디어죠?
자, 그러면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보검 사랑해.
네, 이렇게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많은 분들이 한국의 끝없는 매력들을 많이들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바람이면서 다시 오고 싶은 나라, 또 오고 싶은 관광지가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따뜻한 마음과 또 건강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외국인 분들에게, 관광객분들께 손을 내밀어 드린다면 그분들에게도 좋은 추억으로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부탁드리고요. 저도 홍보대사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